안녕하세요. 물음표의 하나님. 오늘은 간단하게 알아보는 삼위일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삼위일체가 원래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기는 하지만 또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또 이론이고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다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신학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알 필요는 없지만 또 많은 이단이나 잘못된 신앙들이 이런 잘못된 삼위일체에 대한 이해로 인해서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저는 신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야기는 잘못된 내용일 수도 있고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은 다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고 또 부족한 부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는 영어로는 트리니티라고 합니다. 네, 그 셋을 이야기하는 tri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하나로 연합되었다는 unity의 그런 어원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고요. 한문으로는 삼위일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 개의 위격이라고 하죠. 세 개의 구별된 위치가 있고 그렇지만 그것은 사실은 하나다라는 뜻입니다. 트리니티로 제일 유명한 게 요 누님인데, 예, 매트릭스에 나오는 요 누님인데, 매트릭스라는 영화도 약간 이런 기독교적인 상징이 굉장히 많이 버무려져 있는 내용이라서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이런 이름을 쓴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삼위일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계시죠. 이 하나님은 세 분으로 구별이 될 수 있어요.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하나님이죠. 그 다음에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 홀리 스피릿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들은 각각 하나님이죠. 네, 성자 하나님도 하나님이고 성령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아들이 아니고 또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성령님이 아닌 것이죠. 이것이 합쳐져서 한 하나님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사실 이성적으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근데 이게 인간이 만들어낸 이론이 아니란 뜻도 돼요. 성경에 있는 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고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것이 삼위일체가 된 것이에요. 그래서 여태까지 많은 사람들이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사실 아무리 연구를 하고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쉽게 설명이 사실 안 되는 내용이고 인간의 이성의 너머에 있는 신비인 것이죠. 그래서 어느 누군가가 아, 삼위일체는 이거다 라고 정말 쉽게 이야기를 한다면 그 자체가 문제가 있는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거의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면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난 뒤 325년, AD 325년에 니케아라는 지역에서 열린 회의에서 채택이 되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아, 삼위일체 이론이라는 것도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 내용을 살펴보면은 그렇지 않아요. 그때 보면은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장로로 있었고, 이 사람이 이제 굉장히 큰 세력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다수파였고 교회의 실세였는데, 이 사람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은 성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피조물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주장이 굉장히 다수파였고, 소수파로는 아타나시우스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인데 성경에 의거하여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각각 동등하고 같은 하나님이지만 사실 이분은 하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그런 삼위일체를 주장을 했던 것이죠. 사실 그래서 이해하기는 어렵고 인간의 이성으로는 납득이 안 되는 내용이었지만 철저하게 성경 말씀에 의지해서 논쟁을 계속했기 때문에 여러 번 감옥에 가기도 하고 좀 추방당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논쟁을 통해서 이 승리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삼위일체가 기독교의 공식적인 교리로 채택이 되고 아리우스가 주장하는 이론은 이단이 되었습니다. 사실 하나님, 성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피조물이다라는 주장은 많은 이단들이 채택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여호와의 증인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라고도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가, 기독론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다루는 시간을 한번 가질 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젊은 아타나시우스가 주장하는 이론이 정통신학으로 이제 받아들여지게 되었죠.
성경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구절들이 이 삼위일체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몇 개만, 대표적인 것만 한번 여러분하고 나눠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가장 먼저 창세기에 나오는 내용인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실제로도 히브리 언어에서도 이것이 처음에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했을 때는 단수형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그 이후에 우리의 형상을 따라라고 했을 때는 복수형으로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오류가 아니라 이것 자체가 창세기 1장에서부터 하나님이 자신의 모습이, 자신의 형태가 삼위일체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이사야서에서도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이 아들이 누구죠? 바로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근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아들이 하나님이고 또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는 것이죠. 신약은 오히려 더 명확하죠. 요한복음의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나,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하셨죠. 근데 14절에 보면은 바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말씀이 태초에 있었던 말씀이 있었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이 말씀이 육신에 대해 우리가한테 거하는데 그것이 또 아버지 독생자라는 것이죠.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에는 굉장히 많은 구절들이 삼위일체를 지지하고 그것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양태론이라는 주장이 있어요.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잘못된 주장인데, 삼위일체를 쉽게 해석을 하려다 보니까 나온 잘못된 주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한 분인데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 성부 하나님으로 계셨다가 신약에서 복음서의 그 내용에서는 예수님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성령 하나님으로 존재한다라는 주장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절하는 사람이 있는데 회사에서는 직장인이고 집에서는 아버지이고 저희 본가에 가서는 부모님의 아들이다. 이런 주장인 것이죠.
또 쉽게 비유로 나오는 것이 물이에요. 물이 온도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액체였다가 또 수증기 기체의 형태가 되었다가 또 영하의 온도에서는 고체, 얼음이 된다. 이런 것이 이제 양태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때에 따라서 모양이 바뀐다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잘못된 주장이고, 또 예전에는 많은 목사님들이 삼위일체 쉽게 설명한다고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서 오히려 더 잘못된 그렇게 가르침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새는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혼동하는 분들도 많이 없고 그렇긴 한데, 잘 알아두시면 좋고, 사실 우리 같이 일반 성도들 사이에서 그렇게까지 크게 따질 문제는 아니지만 가끔 기도를 하다 보면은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성령으로 임하사, 이런 표현, 기도할 때 이런 표현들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엄밀히 보면은 양태론적인 표현인 거죠. 정확한 표현은 아닌데, 하여튼 그거는 그렇게 대세에 지장이 없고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지만 하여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양태론에 대해서 반박하는 성경 구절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 한 가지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한테 가서 세례를 받으신 내용인데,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걸 보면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죠. 세례를 받으셨는데 그 시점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서 머리 위에 임하셨죠. 그와 동시에 하늘에서부터 성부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린 거예요. 내 사랑하는 말씀이요, 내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게 이제 한 시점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존재하는 구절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고, 만약에 양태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한 분이라면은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만약에 이것이 일어난다라면 그것은 이제 인간들을 상대로 거짓된 것들을 보여주는 굉장히 잘못된 모순에 빠지는 주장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한 분이라면은 예수님이 기도를 누구한테 하는 것이겠어요? 자기 자신한테 기도를 하는데 굳이 왜 기도를 하는 형태를 취하겠냐는 거죠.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양태론이라는 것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거 정도 알아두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공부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렇다면은 예수님은 누구냐라는 그런 질문에 맞닥뜨리게 돼요. 그것이 이제 기독론이라는 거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거를 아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할 수도 있는데 또 이 정도는 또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네. 다음 시간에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에 대해서도 이런 것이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신앙생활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